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홍대 쪽에 있는 쉐이크쉑 버거 먹어봤어요. 여기 위치가 씨지브이 연남, 씨지브이 홍대 말고 씨지브이 연남 있는 건물 일 층에 있고요. 여기 예, 쉐이크쉑은 들어온 지는 꽤 됐는데 제가 먹어본 건 처음이에요. 진지하게 먹어볼걸. 음, 일단 주문한 게 쉑쉑 버거 더블, 이게 만 삼천칠백 원짜리 두 개고, 그 중에 둘 중 하나는 양파, 양파 조금 추가했는데 추가금은 안 받더라고요. 추가금 안 받고 뭔가 추가해줬고 맛은 상당히 괜찮았어요. 어, 비프 패티와 함께 토마토 양상추, 쉑 소스가 토핑된 치즈버거라고 하고, 싱글이 팔천구백 원, 그러니까 패티 하나짜리가 팔천구백 원이고 패티 하나 추가하면 만 삼천칠백 원. 어, 그냥 싱글 먹는 게 나은가 <laughs> 싶긴 한데 더블이 맛있기는 맛있었어요. 근데 패티 하나 추가했다고 가격이 좀 뻥튀기 되는 게 조금 상당히 크네요. 싱글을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맛은 정말 좋았어요. 버거는 후회 없었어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개인적으로 버거 가격을 보면 고든램지 버거보다 저는 훨씬 더 만족했어요. 가격과 어, 맛 만족도로 따져보면 저는 쉐이크쉑이 훨씬 나았어요. 고든램지는 너무 과하게 비쌌고, 고든램지 버거 그 비싼 걸 먹어보니까 쉐이크쉑은 생각보다 가성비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 정도였고, 그 다음 같이 먹은 게 콘크리트라고 부르던데, 예, 이 사이드가 그렇게 이름이 붙어 있더라고요. 쉐이크쉑의 쫀득한 커스터드와 다양한 mix-in의 조합. 제가 시킨 거는 브링쉑더베이컨 싱글 육천이백 원짜리였고 더블 시키면 구천삼백 원인데 싱글만 해도 둘이서 먹기 충분했어요. 내용물이 달콤한 바닐라 커스터드, 미니 와플, 거기에 짭짤한 베이컨이 들어간 쉐이크쉑 홍대의 시그니처 콘크리트. 지점마다 그러면 아, 구성이 달라지나? 어, 시그니처라고 하니까, 홍대만의 시그니처라고 하니까 지점마다 좀 다르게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해요. 거기에 치즈프라이 육천 원짜리 했고, 고소하고 진한 치즈 소스를 듬뿍 올린 crinkle cut fry, 아마 모양을 말하는 거겠죠? Crinkle cut. 거기에 바닐라 클래식 쉐이크, 그리고 블랙앤화이트 클래식 쉐이크 각각 육천팔백 원짜리였고, 쫀득하고 진한 커스터드가 들어간 클래식 쉐이크 일곱 가지 종류가 있, 있었고요. 근데 가격은 전부 다 똑같았어요. 저는 바닐라 했고 같이 간 친구는 black and white 골랐고, 어, 바닐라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반 정도를 겨우 먹고 남겼어요. 어, 저는 버거도 괜찮았고, 어, 감자튀김도 괜찮았고, 그 브링쉑더베이컨 그것도 뭐 아이스크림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거 떠먹는 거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바닐라 쉐이크, 쉐이크는 진짜 너무, 그러니까 맛은 좋았는데 와 이거 그러니까 먹으면서 동시에 실시간으로 혈관이 막히는 느-, 느낌이 들어요. 보통 햄버거에 콜라를 먹으면 뭐 콜라, 사이다 그런 탄산을 먹으면 이제 먹으면서 이제 좀 씻어낸다, 이렇게 밀어낸다, 싹 이렇게 한번 내려주잖아요, 막혀 있는 걸. 근데 바닐라 쉐이크는 먹으니까 먹으면서 동시에 혈관이 막히는 느낌이 들어요. 소화가 안 돼요. 와, 이걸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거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먹다가 한 반 정도 남겼어요. 제가 음식 아까워서 잘 안 남기는 편인데, 그러니까 도저히 그러니까 소화가 이게 음식이 내려가질 않더라고요. 와, 미국 사람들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먹고 사는 걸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먹고 먹고 그러다가 진짜 살아남는 사람만 살아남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탄산 음료는 그냥 쑥 밀어내버리는데, 와, 바닐라 쉐이크? 양도 많고 이게 실시간으로 너무 고칼로리라는 느낌이 들어서 어, 다 못 먹겠더라고요. 처음 가본 쉐이크쉑 버거였는데 버거 진짜 만족스러웠고, 다음에 가면 더블까지는 아니더라도 싱글로 하고 사이드를 좀 더 다양하게 먹어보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고, 어, 대신에 다음에 또 간다면, 어, 바닐라 쉐이크 종류 말고 그냥 탄산음료 골라서 먹지 않을까 싶어요. 가격표를 보니까 탄산음료, 예, 탄산음료가 더 낫겠네요. 다른 건 뭐 맥주도 있고 한데 아무래도 기름진 햄버거면 역시 탄산음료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끼 잘 먹었으니까 뭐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